자,
빠빠빠빠빠 빠빠 빠빠빠빠.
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앞서 그림 보고 넌센스 퀴즈 했고요. 철수 PD하고 저하고는 상당액의 금액을 이미 다 확보를 했고 사라졌습니다. 근데 달랑 10,000원씩 받은 둘이서 지금부터 이걸 가지고 전문용어로 똘똘말이를 해보겠다고 지금 그래서 중간에 진행 겸 심판으로 나왔습니다. 쥐뿔도 없는 것들이 자존심만 세가지고 이런 짓을 하고 있네요. 네, 가보겠습니다. 자, 문제 주세요. 나왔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
네 글자, 네 글자.
네 글자.
아, 네 글자입니다. 네 글자고요.
어렵다 벌써.
그림 퀴즈고요. 왕인지 뭔지, 네. 누런 바탕에 있는 누굴까요? 둘 다 말을 안 해요. 네.
공부하는 줄. <laughs>
야, 세종대왕님이십니까? 아무튼 왕 같은 분위기로 앉아 있고요. 노란색 바탕이 있습니다. 근데요, 저게요, 무슨 구덩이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네 글자인데요. 어디 땅이 이렇게 파였는데 들어가 있는 느낌, 이런 거 맞나요? 나 이쪽에 재능이 있다. 내가 잘 보네.
세종대왕이 들어가나요?
안 들어갑니다.
아, 세종대왕은 안 들어가는데 왕은 들어가고요.
오.
웅덩이다 이거죠.
왕을 다른 말로.
아,
너무 좋다.
전하.
너무 좋다.
야, 너무 좋대요. 왕을 다른 말로 하니까
영어로?
<laughs>
한글로.
한글로.
되게 영어 좋아해요. 앞서도 우리는 바이오 리듬 할 때 우린 다 오류 생각하는데 혼자 덕을 계속 강조하고 있었거든. 한번 적은 걸 볼게요. <laughs>
하지마!
뭐 둘 다 비슷합니다. 뭐
아, 생각날 것 같은데. 와. 와.
시간 정해가지고 둘 다 못 맞추면 이건 제가
아, 좀 가만히 있어봐. 좀 헷갈려.
백성들이 왕을 어떻게 부르죠? 백성들이 왕을 어떻게 부르죠?
임금님이라고 부르죠. 땅에 대한 의미가 들어가나요?
힌트 한 번만 주세요, 힌트.
땅에 대한 의미가 들어가나요?
높고 여기는 낮죠.
그렇죠. 알았어요.
낮은 곳에 저분이 제대로 계시죠.
뭐 적으세요. 나 한번 적어보게. 그거구나.
와.
그게 그렇게 되나? 이거 아닐 수도 있어요. 근데 내가 떠오르는 건 지금 그거밖에 없어요. 근데 이게 앞글자가 안 맞는데 이건가요?
어, 잠깐만. <laughs> 정답.
맞아. 이거 최저임금.
뭐야, 뭐야?
이렇게 해서 학이아재의 승리로.
아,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
아, 또 합니까? 마무리하겠습니다.
저의 승리가 아니라 제가 분리 제가 제일 바보다 이런 생각해야 되지.
아, 그렇게
젊어봐야 소용없다.
아, 맞습니다. 아, 최저임금.
아, 뭐
굳이 분리를 그냥 저렇게 불리하게 만들어버려? 제 머리 나쁘다. 넌센스 못한다고 해서 머리 나쁘고 그런 거 아닙니다, 그죠? 예.
마무리 형아 그러면.
좀 안타까운 거 우리 마지막 추블리의 기름값 10,000원을
아, <laughs>
와,
뺏어가고 저렇게 저따구로 좋아하는. 예.
임금은 알겠어.
아, 나도 임금은 적었어요.
아, 돈이구나. 그게 나 처음에는 전화해가지고 공중전화 가다 공중전화잖아.
임금. 낮은 임금?
아닌데 뭐지?
아, 최저임금은 생각했는데 최자 낮임금 <laughs> 낮다고.
난 낮임금, 낮임금까지 적. 낮다. 어, 낮은 임금.
한 문제 더 있냐? 한 문제. 야.
자, 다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렇게 도박이 위험합니다. 이렇게 도박이 위험해요.
이거 좋네. 도박이 위험해요.
<laughs> 이렇게 위험합니다.
아, 좋아, 좋아. 일단은 뭐 돈을 떠나서 우리 분리를 이겼다는 게 너무 좋아.
끝.
아재도 살아있다.
아주 무슨.
음.